이거 hello. 아, 컴퓨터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씨발. 자, 아까 뭐였죠? 방패 두 마리에 어? 울라프 두 마리? 이렇게? 자, 스마일보님 하나한 대로 할게요. 자, 그리고 아, 컴퓨터 왜 이러냐 진짜. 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 이백사십 원 나왔어요. 이백사십 원. 이백사십 원이면은 어, 아, 제가 여기서 여기서 커스터마이징 할게요. 여기서 여기서 나 같으면은 어, 도끼를 살짝 뒤에 두고 법사를 가운데, 아, 법사를 못 넣는데? 아, 법사 하나 있으면 좋은데 광역 많아가지고 광역기가 있으면 좋거든요 솔직히. 그쵸? 그러면은 우리 방패를 하나 빼고 어? 두 마리 두고 요거 어때요? 요게 더 나을 것 같지 않아요? 솔직히? 요거 맞다. 어, 그래요. 이렇게 도박합니다. 괜찮은데 나 이길 것 같아. 솔직히 이길 것 같아. 자, 파란색, 빨간색, 왼쪽, 오른쪽 구별 잘하세요. 나 이길 것 같아. 느낌 왔어. 아, 실험하는 건 안 되죠. 실험하는 건 안 되지. 나는 빨강에 걸겠어 이번에는. 스마일보이님 빨간색 무조건 오셔야 돼요. 아시죠? 빨간색 무조건 오셔야 돼요.
자, 갑니다. 아니야, 빨강 이길만 해. 광역기만 잘 치면은 할만하거든? 갑니다. 좋아. 아, 광역기 너무 빨리 썼어. 쿨 돌면 할만해. 쿨 돌면 할만해. 돌아야죠, 쿨. 쿨! 그렇지! 개 못하죠? 자, 빨간승. 오늘 다 잃었네. 아, 일부러 저셨어요? 음, 얘는 뭐예요? 얘네 일단 구경부터 할게요. 구경부터 하자. 어떤 애들인지. 어떤 애들인지 구경부터. 자, 구경부터 하겠습니다. 아! 돌 던져요, 돌. 돌 던지는, 아, 아닌데? 뭔가 혼란해지는 건데? 아, 술, 술을 던져, 술. 아, 취한 애들이 제대로 못 가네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이야. 잘 봐두세요. 근데 아군한테도 술이 걸려. 어, 근데 이길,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? 어, 이런 느낌. 지연님이신가요? 한번 지연님이 한번 해보실래요? 저분은 근데 좀 고인물 분이라 가지고 하시면은 다 그거 거는 거 아니야? 이거 코끼리 한 마리 두도 이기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.